겨울만 되면 피곤해지는 이유 대부분 모르는 공통점 세 가지. 최근 육십 대 한 분이 겨울만 되면 왜 이렇게 피곤하지? 라고 하시더라고요. 잠을 충분히 자도 특별히 무리한 것도 아닌데 겨울철에만 유독 피곤해지는 데는 뚜렷한 이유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요즘 이유 없이 지치고 무기력하지 않으신가요? 첫째, 실내 건조로 인한 미세 탈수입니다. 겨울 공기는 차고 건조합니다. 자는 동안 체내 수분이 자연스럽게 증발해 아침엔 이미 가벼운 탈수 상태가 되기 쉽습니다. 이 미세 탈수만으로도 두통, 무기력, 집중력 저하가 나타나 괜히 피곤하다는 느낌이 만들어집니다. 둘째, 산소 교환이 평소보다 떨어집니다. 건조한 공기가 폐까지 들어가면 폐포의 산소 교환 효율이 낮아집니다. 같은 일을 해도 더 빨리 지치고 몸이 무겁게 느껴지는 이유죠. 특히 코 점막이 마른 상태면 숨 쉬는 것 자체로 피로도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셋째, 빛 부족으로 수면 호르몬이 과하게 분비됩니다. 겨울엔 해가 늦게 뜨고 빨리 집니다. 이 때문에 멜라토닌이 과다 분비돼 낮에도 졸림, 무기력, 피로가 따라옵니다. 특히 아침 햇빛을 못 받은 날은 하루 종일 몸이 늘어지는 느낌이 심해집니다. 겨울 피로 이렇게 관리하세요. 아침에 미지근한 물 다섯에서 일곱 모금, 실내 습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유지, 아침 오 분 햇빛 쬐기, 한 시간에 한 번 목 어깨 가볍게 풀기, 단 삼 일에서 오 일만 해보셔도 겨울철 특유의 피로가 훅 줄어드는 걸 느끼실 겁니다. 화면 속 황금 두 번 터치, 건강도 챙기고 복도 챙겨가세요. 구독과 좋아요, 제 채널과 함께 건강 한 걸음 다가가요.